요즘 정부 전산망이 멈췄다고요? 근데 이거 몰랐다간 가산세 삼 퍼센트 더 낼 수도 있어요. 잠깐, 영상 보기 전에 화면 톡톡 두 번 눌러주세요. 며칠 전에 국가정보자원관리원에서 화재 나서 전산망이 완전 먹통이 된 것 아시죠? 그래서 지방세 납부기한이 원래 구월 삼십일까지였는데 혹시 깜빡하신 분들 좋은 소식입니다. 재산세 납부기한을 시월 십오일까지로 연장했어요. 이번에 미뤄진 세금은요. 재산세, 자동차세, 법인지방소득세, 취득세 등등이에요. 거의 대부분의 지방세가 다 해당된다고 보면 돼요. 지금 스마트위택스 모바일은 아직 느리거나 접속이 안 될 수도 있어요. 세금 내실 때는 피씨로 위택스 접속하는 게 훨씬 빠르고 안전해요. 만약 깜빡해서 기한이 지나면 가산세 삼 퍼센트가 추가돼요. 이번엔 꼭 확인하세요. 정리해드릴게요. 전산망 화재로 세금 납부일이 시월 십오일까지 연장됐어요. 위택스는 피씨로 접속하세요. 기한 지나면 가산세 삼 퍼센트 꼭 주의하세요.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화면 톡톡 눌러주시고 구독하셔서 매일 돈 되는 정보 받아가세요. 감사합니다.